안녕하세요. 인공지능 아카데미 아재입니다. 오늘은 3월 11일자 데일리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크게 보도가 되지는 않았는데 제2의 딥시크라고 하는 마누스 소스 코드 유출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선 먼저 소개를 해드리고 다섯 가지 단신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사건의 개요는 중국 모니카사에서 세계 최초의 자율 AI 에이전트로 개발한 게 이 마누스인데요. 복잡한 작업을 수행을 하고 웹사이트도 제작하고 주식 분석 뭐 이런 내용들은 제가 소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이 보셨을 테고요. 기술 스택은 클로드 3.5 소넷을 기반으로 한 오픈소스 툴들 29개의 도구를 활용을 해서 작업을 한 겁니다. 근데 코드가 노출이 사용자가 시스템 디렉토리 출력 요청으로 코드가 유출되었어요. 그리고 보안 취약점이 발견이 된 거죠. 명령 처리 과정에서 설계 결함을 발견을 했고 영향의 범위는 사용자 데이터 침해는 없었다고 합니다만은 시스템 파일만 노출됐다고 해요. 그래서 사건을 상세하게 분석을 하면은 사용자가 이렇게 디렉토리의 내용을 요청을 하니까 sandbox runtime 코드와 배포 스크립트가 노출이 되었고 명령 필터링이 부족해서 내부 접근이 허용이 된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가벼운 난독화를 적용을 해서 보안 강화가 미흡했던 거죠. 근데 그리고 나서 마누스 팀의 대응은 사건을 인정하고 노출 코드의 민감성은 낮다고 주장을 하는데 그 실체는 영향치가 어느 정도 되는지는 확실히 모르겠습니다. 샌드박스 격리 및 오픈소스 사용을 강조를 했고 사용자 데이터 유출은 없음을 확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보안 패치 여부는 비공개고 내부 조치로 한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여기에서 핵심 지표는 노출된 파일 수는 5개고 보안 취약점의 심각도는 중간 정도라고 하는데요. 악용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공식 대응은 빨리 사건 후 즉각 입장을 발표를 하고 제가 했는데 평가하는 것은 인공지능으로 평가해 본 거예요. 취약점 노출도가 70%, 대응 신속성 90%, 데이터 피해가 약 40% 이렇게 평가를 했는데요. 영향은 마누스에 미치는 영향으로 보면은 운영의 투명성, 내부 작동 방식 공개로 신뢰도가 논란이 되고 있고 보안 개선이 필요하다. 그리고 산업 전반에도 시사점을 던지는데 AI 보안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부족하지가 않죠. 그리고 지능 증가에 따른 공격 표면 확대가 우려된다는 그런 위험의 확대도 있습니다. 우선 그러면은 아마 마누스에 대한 것은 그냥 짧은 가십거리 정도로 이렇게 하고 다음 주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주제는 GPT의 이미지가 DALL-E 3를 쓰고 있는데 이 DALL-E 3 부분과는 다른 좀 더 사실적이고 선명한 퀄리티, 플럭스나 미드저니나 다른 이미지와 같이 조금 고화질, 선명한 이미지가 노출이 됐습니다. 테스트 과정에서. 그래서 좀 업그레이드가 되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아모데이가 인터뷰에서 최근에 또 밝혔는데요. 이 사람이 하는 이야기는 뭐냐면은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내에는 코딩의 90%는 인공지능이 하게 될 거고 1년 이내에는 거의 100%를 코딩에 관련되는 부분은 인공지능이 하게 될 거다. 다만 전체적으로 종합적으로 기획하고 연결하고 이런 부분도 있겠죠. 순수한 코딩만 하는 게 아니라 그런 부분에 관련되는 것은 개발자가 필요하겠지만은 인공지능 에이전트 그리고 인공지능의 지능이 급속히 향상되고 있어서 뭔가 이런 내용들 마누스에서도 여러분들이 보셨고 아모데이가 주장하는 것도 그렇고 위기 요인과 기회 요인이 있으니까 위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대응을 하셔야 되고 기회 요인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그래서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개인의 입장에서도 그렇고 작은 기업의 입장에서도 여러분들이 충분한 대비책을 세워야 된다. 왜냐하면은 1년, 2년이라는 시간이 굉장히 길다면 길지만은 짧은 시간이기 때문에 개인의 입장에서 보면은 빨리 액션을 취하면은 충분한 시간적인 여유가 있다고 생각될 수도 있습니다. 또 다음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아레나보드에 출시가 되기 전에는 이름을 아모를 쓰죠. 닉네임을 쓰는데 스펙트라는 이 닉네임이 등장을 했는데 2.5 프로 모드 추론 모드 같아요. 2.0 프로의 추론 모드로 느껴집니다. 채팅에 하는데 매우 유능하고 따뜻하며 강력하고 그리고 추론, 느린 추론, 그리고 진행 중인 맥락을 매우 잘 파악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2.0 프로가 제일 상위 버전인데 그거보다 경량화된 2.0 플래시 추론 모델은 실험 버전이 지금 나와 있죠.
보시면은 2.0 Flash Thinking 실험 버전이 탑재되어 있는데 full 버전이 특별한 이유가 없는 한 내일 출시가 될 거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퍼플렉시티에 관련되는 내용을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퍼플렉시티를 지금 GPT 플러스 구독자인 경우에는 Deep Research 기능을 10번밖에 사용을 못하죠. 여기 보시면은 Deep Research가 제가 한 번 남았습니다. 3월 28일까지. 아직 날짜도 많이 남았는데, 그러니까 플러스 구독자는 월 10회밖에 사용을 못 하시고 프로 구독자는 120회를 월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플러스를 구독하면서 또는 GPT에서 플러스를 구독하지 않고 플럭스를 제가 작년 9월경에 SKT 가입자는 무료로 1년 동안 프로 버전을 쓸 수 있다고 많이 안내를 해드려서 저도 그때 프로모션으로 해서 1년 동안 쓰고 있는 겁니다. 그 프로 모드 퍼플렉시티를 가지고 GPT의 프로 모드에서 쓰는, 또 플러스에서 월 10회밖에 사용하지 못하는 Deep Research 기능이 가장 우수해요. GPT의 Deep Research 기능이. 근데 그 Deep Research 기능을 어떻게 보완, 대안, 대체할 방법은 없었겠는가? 10번을 쓰고 나면은 플러스 구독자인 경우에는 더 이상 사용을 못하니까 여러분들이 아쉽잖아요. 그렇다고 몇 번 더 사용을 하기 위해서 또 프로 구독을 할 수도 없고, 아니면은 계정을 플러스 구독을 두 계정을 또 하는 것도 그렇기 때문에 제가 Deep Research 기능을 많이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을 영상에서 비교를 해드렸죠. 지금 화면상에 여러분들이 보시고 계신데 몇 차례에 걸쳐서 이 Deep Research 기능을 비교를 해드렸습니다. 그런데 가장 지금 현재 기술 수준 성능으로 대체 가능한 부분이 퍼플렉시티예요. 테스트를 해본 결과 내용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동일한 프롬프트를 했는데 그렇더라도 완전히 극복이 되는 것은 아니고요. GPT는 이렇게 간단하게 한 줄을 쓰면은 프롬프트를 제안을 합니다. 최근 5년간 제가 평생 근무를 했던, 청춘을 바쳤던, 함께 했던 서울도시가스를 가지고 한 거예요. 제가 잘 아는 데를 해야 정확하게 판단을 하니까요. 그러면은 경영진단 항목, 주요 출처, 경영 개선 방안, 출력 형식 등으로 해서 다양하게 옵션을 제시를 합니다. 근데 이런 옵션은 퍼플렉시티에서는 제시를 하질 않아요. 그냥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GPT에서 나온 제안한 부분을 가지고 똑같이 만든 겁니다. 이 작업은 여러분들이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퍼플렉시티를 사용하실 경우에는 좀 더 구체적으로 여러분들이 이런 내용을 프롬프트로 작성을 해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다는 점, 그거는 마이너스 요인이죠. GPT에서는 알아서 추천을 해주니까 여러분들이 보시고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쭉 이렇게 해서 5개년이 나왔습니다. 우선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서울도시가스의 퍼플렉시티와 GPT의 보고서 비교 평가를 해보면은 이 두 보고서의 기본적인 특성을 비교를 해드립니다. 퍼플렉시티는 17페이지 분량의 포괄적인 심층 분석을 제공했고 57개의 출처를 활용을 했어요. 그리고 세부 재무 정보를 제공을 했고, GPT 보고서는 간결한 구조와 정확한 데이터, 그러니까 정확한 당기 순이익이 2024년도에 9월까지의 순이익이 343억 원이었는데 퍼플렉시티에서는 틀렸어요. 명확한 출처 표기, 그 다음에 분석 깊이를 비교를 해보면은 퍼플렉시티의 심층 분석은 이 5개년간 재무제표 분석 및 추이 파악, 비용 구조와 수익성 요인에 대한 정밀 분석, 요거는 여러분들이 스탑 하시고 보시면 됩니다. 12가지 경영 개선 방안 제시 이렇고, 그 다음에 GPT의 체계적인 접근은 수익성과 성장성, 안정성, 효율성, ESG 개선 방안으로 명확하게 구조화를 했어요. 근데 ESG는 사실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에너지 기업이기 때문에 별 필요가 없는 건데, 그 다음에 KCGS 평가 결과 뭐 C등급을 받았다는 것을 명시를 했고 세부 분석을 했으면서 수익성 지표와 원가 구조의 인과관계를 분석을 했습니다. 그리고 5가지 핵심 개선 전략을 체계적으로 제시했는데 그런 점에서는 우수해요. 그런데 보고서 분량에서는 퍼플렉시티가 17페이지, GPT가 6페이지, 그 다음에 GPT가 이 퍼플렉시티가 뭐가 문제가 있었냐면은 퍼플렉시티가 3,432억 원이라고 오류를 냈어요. 오류가 냈는데 이 오류의 정보가 원판 정보가 오류가 난 겁니다. 일코노미 뉴스라는 데에서 여기 보시면은 3,432억 원이라고 잘못되어 있었어요. 잘못되어 있었는데 이 부분은 캐치를 못 해낸 겁니다. 다른 자료, 예를 들어서 가스신문에서는 정확하게 343억이라고 나와 있는데 비교해서 확인을 해야 되는데 그 부분에서는 좀 떨어졌어요. 제가 서울도시가스에서 근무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은 이 부분은 잘못됐는데 이 부분은 나중에는 오류가 수정이 됩니다. 그리고 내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내부 사정을 잘 알기 때문에 퍼플렉시티가 뛰어난 점은 인력 구분, 인력 구조의 및 생산성 이런 내용은 굉장히 GPT에서 못하는 부분을 짚어낸 겁니다. 인력이나 그리고 지배구조 및 경영체계, 소유구조 및 지배구조 이런 내용, 여러분들이 실제로 주식을 투자를 하거나 하실 때 알고 싶은 내용들 이런 부분을 굉장히 잘 캐치를 해낸다는 장점이 있어요. 경영권의 승계 계획, 그 이슈가 됐던 부분, 사회적으로 이슈가 되었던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상세하게 잘 되어 있다는 겁니다. 연구개발 투자, 외부 환경 분석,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부분은 뭐 거의 대등소예요. 근데 지배구조 및 경영 개선 이 부분은 GPT에서 다루지 않는 부분이에요. 성장성 분석, 안정성 분석, 일반적인 요소들을 쫙 늘어서 수치적으로는 잘 했는데 크게 와닿지는 않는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특히 ESG는 이거는 별 필요가 없는 거거든요. 사실은 ESG를 scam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으니까요. 아무런 필요가 없는데 컨설팅이나 이런 비용을 유발시켜서 금융기업이나 거대 금융기업들이 또 다른 수익원을 창출하기 위한 하나의 요인으로 그냥 ESG 경영이라는 것을 내세운다는 그렇게 주장하는 쪽도 있습니다. 그리고 향후의 경영 개선 방안인데 일반적인 거예요. 저는 이 회사에서 평생을 근무를 했기 때문에 제가 아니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서울도시가스를 선택을 한 거예요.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퍼플렉시티는 굉장히 놀랐던 게 이 결론 부분에서 보면 지배구조, 그 다음에 이제 이 수정하는 부분이 나옵니다. 3,432억 원이라는 게 잘못됐는데 이 일코노믹스라는 데서 3,432억이라고 기재를 하는 바람에 이걸 얘가 가져왔던 거예요. 우측에 카피가 안 됩니다. 이게 우측 클릭이 안 되는데 잘 읽었다는 거고요. 읽어냈다는 거고, 그 다음에 비교를 했어요. 비교를 하니까 전체적으로 잘 굉장히 우수하게 좀 전문적으로 파고 싶은 내용을 알려줬다는 점에서 퍼플렉시티의 우수성을 제가 인정을 해주고 싶은 겁니다. 수치 면에서는 한 개를 제외하고는 똑같이 GPT나 퍼플렉시티가 똑같이 됐어요. 하나의 오류가 있었는데 이것은 이 부분을 오류를 지적을 하니까 여기 1번이 보면은 일코노믹스잖아요. 그 다음에 가스신문이나 나왔던 다른 쪽을 보면은 그게 오류가 수정이 돼요. 그래서 나중에는 최종적으로 몇 번의 대화를 통해서 수정을 합니다. 정확한 당기순이익을 343억이라고 하고 제가 이제 지적을 해서 그렇게 수정한 거긴 한데 요런 경우가 있을 수가 있으니까 기자가 기사를 쓰면서 잘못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으니까 그 내용을 미리 프롬프트로 교차 비교하도록 검증하도록 하는 부분을 프롬프트에 입력을 함으로써 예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원소스가 잘못된 경우에. 그래서 저는 굳이 예를 들어서 GPT를 우선 쓰시고 GPT는 쓰시는데 여기에서 부족한 부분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퍼플렉시티에서 나오는 부분과 교차 비교해서 여러분들이 활용을 하시면은 완성도가 굉장히 높은 심층 조사가 될 거다, 분석이 될 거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퍼플렉시티와 지금 현재로는 제미나이도 있고 다 써봤는데 그거는 너무 여러분들한테 추천하기에는 민망할 정도로 기본적인 수치 자체가 완전히 엉터리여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기가 힘듭니다. 다만 GPT의 Deep Research 기능이 월 10회밖에 사용을 못하기 때문에 많은 작업을 해야 될 경우 또 GPT의 Deep Research 기능을 쓰더라도 여러분들이 이 Perplexity를 꼭 쓰시라는 점. Perplexity가 보시면 재무 분석의 상세함과 경영 현안 파악, 종합적인 산업 분석. 이제 GPT의 주요 강점은 이렇고요. 그 다음에 핵심 insight는 분석 깊이와 정확성의 균형이 플럭스가 좋습니다. 일부 데이터 오류가 있었지만 그거는 충분히 여러분들이 너무 공이 하나 더 붙는 거기 때문에 금방 드러나서 그런 오류 부분은 수정이 가능할 것 같고 굉장히 비교적 정확했다. 그래서 프롬프트로 극복이 가능할 것 같다. 교차 검증하는 부분의 과정을 prompting에다가 포함을 시키면은 될 것 같고, 상호 보완적인 가치가 제가 말씀드렸죠. GPT가 가지고 있는 장점과 Perplexity에 가지고 있는 장점을 혼합을 할 경우에 여러분은 최고의 심층 조사 분석을 할 수 있을 것이다. 물론 실시간의 정보, 최신 정보, 또 다른 정보는 뭐 Grok 3, 트위터나 이런 걸 활용할 수도 있으니까 그 부분은 부가적인 부분이고, 일단 GPT와 Perplexity를 혼합해서 여러분들이 활용을 하시면은 굉장히 완성도 높은, 가장 완성도가 높은 GPT 프로도 줄 수 없는 정도의 깊이 있는 분석, 심층 분석 보고서를 작성을 하실 수가 있다. 그리고 Perplexity는 GPT 플러스 구독자보다 훨씬 많은 심층 분석을 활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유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충분한 사용을 할 수가 있다. 충분하게 여러분들이 분석하고 싶은 것을 마음껏 제한을 받지 않고 어느 정도까지는 활용을 할 수 있다는 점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면서, 또 GPT Perplexity에서 다섯 번째 소식이라고 했던 부분이 지금 에러가 났는지 여러분들께 소개를 못 해드리는데, 이 choose에서 이렇게 바로 가요. 모델을 선정할 수 있는데 3.7 소넷, 3.7 소넷 모션이 들어왔고요. 여기에 Deep Research 기능이 있고 프로 기능이 있고 reasoning 기능이 있는데, 추론 기능이 있는데, 제가 추천드리는 건 Deep Research 기능을 사용을 하시고요. 프로 기능은 똑같은 내용으로 해보면은 내용이 굉장히 여러분 언뜻 보시기에도 그렇지만은 굉장히 단순한 부분이 있습니다. 똑같은 내용인데도 프로를 쓰는 경우에 이 Deep Research가 아니고 이 영어로 하면 프로가 나오고 장점으로 한글이 번역이 되는데 이 모드는 굉장히 quality가 떨어집니다. 그리고 3.7 소넷 최신 모드가 이 Perplexity에 탑재가 되었으니까 여러분들이 선택을 해서 모델에서 지금 에러가 나는 것 같아요. Perplexity가 아침에 되었다. 여기를 클릭을 하면은 모델을 GPT 4.5도 들어와 있습니다. GPT 4.5는 하루에 10번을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GPT 4.5도 여러분들이 이 GPT 오히려 저 GPT에서 여러분들이 4.5를 쓰는 것보다 횟수를 더 많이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Perplexity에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Perplexity도 많이 활용하시고 특히 심층 분석, deep research 하는 데는 GPT와 Perplexity를 혼합해서 사용하시면은 인공지능을 가지고 할 수 있는 완벽한 작업을 하실 수가 있다는 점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면서 또 좋은 소식, 정확한 내용 그리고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